오늘은 코인 용어 중 하나인 DeFi라는 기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DeFi는 일명 탈중앙화 금융 시스템으로 특정한 코인을 지칭하거나 특별한 플랫폼을 뜻하는 것이 아닌 하나의 개념입니다. 기존 중앙은행에서 벗어나 이더리움 기반의 블록체인 기술로 이루어진 금융 형태입니다. DeFi는 이더리움의 블록체인 기술을 바탕으로 자금을 통제하는 중앙기관 없이 운영되는 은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급격한 환율 변동으로 인한 기업들의 피해가 예상되거나 물가 급등이 예상되는 상황에서는 정부가 금융당국의 지침을 내려 직접 금융시장에 개입하게 됩니다. 하지만 DeFi에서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으며 모든 사용자가 정해진 알고리즘을 통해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은행을 예로 들자면 계좌 개설을 위해 창구에선 신분증을 제시하며 통장 개설 목적을 설명하고 모든 증빙 서류를 첨부해야 합니다. 그리고 1개월 이내에 다른 계좌 개설 기록이 없어야 하며 계좌의 사용 목적이 명확하지 않을 경우 한도 제한 계좌로 만들어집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한 대출을 받으려고 해도 본인의 직장과 소득, 주택 보유 여부 등등 여러 가지 서류를 모두 제출하여야 합니다. 화면의 절차들을 수행했더라도 은행 내부 지침과 신용등급 평가 제도에 따라 대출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번거롭고 귀찮은 현 자금 체계인데 DeFi 생태계에서는 이러한 과정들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간소화될 수 있습니다. DeFi를 통해서라면 기존 제도권의 불공정성으로 인해 금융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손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이미 기존의 금융제도권에서 벗어나 DeFi의 개념이 적용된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국경이 없어서 해외에서 국내로, 국내에서 해외로 송금을 하려면 상대방의 은행 공유 코드부터 시작해서 계좌번호, 성명, 연락처, 비싼 수수료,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환율, 송금에 걸리는 시간 등등 여러 가지 제한이 따릅니다. 암호화폐는 상대방의 입금 주소만 있으면 손쉽게 수분 내로 송금할 수 있고 상대방 또한 빠르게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암호화폐 송금 수취는 DeFi의 아주 기본적인 기능에 불과하며 DeFi로 실현할 수 있는 기능을 기존 제도권의 표현들을 이용해 표현하면 계좌를 통한 신원인증, 예금통장, 암호화폐 지갑, 대출, 코인 staking의 자산 유치를 통한 이자받기, 파생상품 이용 등이 있습니다. Smart contract란 계약 내용을 코드로 구현하고 특정 조건이 충족되었을 때에만 해당 계약이 이행되도록 하는 기능인데 이는 이더리움의 본질이기도 하며 사실 이더리움 자체가 탈중앙화 그 자체라고 볼 수 있고 조금 과장하여 말하면 이더리움은 DeFi라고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한 분산원장, 즉 분산되어 있는 기록을 통해 모든 사용자가 명확하게 거래 기록을 확인할 수 있으며 동시에 분산되어 보관된 개인정보의 소유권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DeFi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조건이 없습니다. DeFi를 사용하기 위해 국가에 소속되어야 하는 것은 아니며 신분이 확실해야 암호화폐 지갑을 발급해주는 것도 아닙니다. DeFi를 접목한 플랫폼을 이용하면 해당 플랫폼 내의 이더리움 지갑을 통해 다른 형태의 암호화폐를 손쉽게 거래하고 스왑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특징들만 살펴봤을 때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것처럼 보이지만 단점 또한 존재합니다. 개방형 블록체인의 기술적 한계와 보안 문제가 있는데 일례로 일부 DeFi 플랫폼들이 해킹을 당해 천문학적인 금액의 피해를 본 적이 있습니다. 또한 기존 금융시장의 반발 등으로 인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명계좌 인증을 하지 않으면 출금을 못하도록 한다는 박성기의 난, 암호화폐를 화폐로 인정하지는 않지만 세금은 걷어간다는 은성수의 난과 같은 기득권의 세력과의 싸움이 관전 포인트겠습니다. 오늘은 블록체인의 한 종류인 DeFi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도 기술적인 부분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